그때는 브라질로 가는 게 유행이었지.
근데 이게 잘못 간 거야. 거- 사실 한 구십 퍼센트 사기라고 봐야 돼요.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까지 묶어서 한 삼십 명이 갔어요.
어,
진짜 아무것도 없고 밥도 안 주는데 현지식으로 막 진짜 브라질 사람들이 먹는 아침 점심저녁이 나오는 거야.
어, 왜? 음.
못 먹어.
어, 그렇지.
다 한국의 애들이 다 전화한 거야. 여기 완전히 잘못 왔다.
아,
여기 한,
가서 일주일 만에 살이 쭉쭉 빠지는 거예요. 못 먹어가지고 쭉쭉 빠져가지고
어,
어.
제발 먹을 거를 갖다 줘라. 사온 게 김치만 왔는데 애들이 김치를 보니까 눈알이 뒤집힌 거지.
눈
막 손으로 집어먹고 진짜 아닌 말로 거지가 따로 없었어요.
어, 진짜.
밥도 없는데 그걸 퍼먹어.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?
계속 화장실.
계속 설사.
설사를, 그렇지.
음.
그래서 막 엄청 싸고 그때 나는 여- 영어도 못할 때였고 그래서 내가 중학생 때 처음 외운 단어가 diarrhea였어요. 설사. 뭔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니까 diarrhea래. 현지 코디인지 브라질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불쌍한 거야. 애들이 자꾸 해골이 되니까 신경 써준다고 브라질산 오렌지를 진짜 엄청나게 우리 갖다 준 거야. 한 막 열 박스.
어.
근데 애들이 배가 고르니까 막 먹은 거야.
예. 또 다이아리야. 또 다이아리야. 또.